안녕하세요. 재테크는 여호수아처럼 데나리온 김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데나리온 김강주입니다.
우!
와, 예,
대표님, 요즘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노후 연금 상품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 네, 근데 저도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자기가 아는 정보만 가지고 이게 최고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상황이 다 다르니까 좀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본인에게 맞는 상품을 찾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점점 많아지죠. 예, 음, 예, 예, 음, 예.
네,
우선은 조금 전에 이야기하신 대로 모든 금융 상품들은 다 달라요.
맞습니다.
다르니까 많이 있는 거예요. 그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다르니까 많이 있으니까 사람들의 필요와 형편도 다르기 때문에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잘 선택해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죠.
네네네. 네. 네.
우선적으로 보면 비과세 수익 이런 쪽들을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비과세가 있고 또 수익도 있고. 네네네.
그게 첫째로 이제 가장 본질적인 포인트죠.
네네네네.
그래서 두 가지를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은 이제 비과세보다는 궁극적으로 수익이 먼저 앞서야 돼요.
네. 그렇죠.
그죠? 이제 비과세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얻은 수익에 대해서 세금이 있냐 없냐라는 것이기 때문에 비과세보다 본질적으로 좀 수익이 앞서야 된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먼저 정리해 드리면서 어, 몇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는데, 우선 이 비과세 연금 상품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네. 네. 네.
어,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익이 없으면 이게 빛 좋은 개살구다.
음.
그래서 내가 비과세 연금 상품을 찾는 것은 좋은데 필요에 따라 이것이 과연 이 상품이 나에게 궁극적으로 십 년, 이십 년 이후에 수익이 될 것인지 그런 것을 조금 판단해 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비과세 상품을 찾을 때 연금보험은 거의 비과세 상품이잖아요.
네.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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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그런데 비과세 상품이 연금보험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이따가 조금 설명을 드리겠지만, 다른 연금 관련 상품에도 비과세로 활용할 수 있는 있다.
네네네. 음. 다양한 상품들을 찾아보자는 거죠.
예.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또 우리가 비과세 연금보험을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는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의료보험에 포함되는다고 생각을 해서 비과세만 찾는 거죠.
맞아. 예, 예. 그죠? 그런 잘못된 정보들도 있더라고요.
음, 네, 네,
그죠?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고, 우선 첫 번째는 자, 비과세는 연금보험에만 있다.
네, 네, 네,
이것은 공제 방식의 문제일 뿐입니다.
네,
예컨대 우리가 왜 연금보험에 비과세를 줍니까? 연금보험료를 낼 때 그것을 소득공제나 우리가 세액공제 효과를 없잖아요.
네, 음, 네,
없으니까 나중에 비과세를 해주는데, 궁극적으로 우리가 세제 혜택을 주는 이유는 이게 비과세든 절세든 간에 장기 상품이니까 그래.
그렇죠. 네, 네, 음, 맞습니다.
노후 상품이니까 그래.
네네네,
정부가 본인들의 노후를 스스로 준비하겠다는데 도와줘야 되니까 그런 개념으로 세금 가지고 도와주는 거예요.
네네네. 그런 개념에서, 음, 네네. 한쪽은 과세를 안 하는 거고, 한쪽은 세액공제를 해주는 거고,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내가 보험료를 낼 때 세액공제를 하지 않는 대신에 나중에 그것을 돈을 돌려받을 때 비과세다.
네, 네. 과세를 안 하겠다는 거죠. 네.
반대로 연금저축펀드라든지 우리가 개인형 퇴직연금 IRP 같은 경우, 이것들은 지금 당장에 내가 불입하는 투자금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
네, 네, 네. 그렇죠. 음.
세액공제를 받았으니까 나중에 비과세는 아니야.
그래서 낼 때는 뭐 작더라도 세금을 내라는 거죠.
그렇죠?
음.
비과세는 아닌데 사실상 금융소득세를 떼는 것이 아니라 연금소득세라 해가지고 연금을 언제부터 수령하느냐에 따라서 맞아요.
그렇죠. 네. 뭐 오 점 오, 사 점 사, 삼 점 삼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최고 오 점 오 퍼센트 육십 세부터 그죠?
오, 네, 네, 네.
칠십 세는 또 사 점 사, 팔십 세는 삼 점 삼으로 이제 점점 이제 받는 구간에 따라서 이게 저율과세 상당히 싸잖아요.
사 점 사, 팔 세는 삼 점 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이거 두 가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세금을 십오 퍼센트 다 낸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네네.
예, 그건 아니다.
네. 음.
어, 특히 저 같은 경우도 그러는데 저도 이제 연금저축펀드에 하면서 세액공제를 안 받습니다.
네.
세액공제 안 받으니까 내가 받는 연금 수령액, 나중에 연금을 받을 때 연금 수령액 전체에 대해서 조금 전에 저율과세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자체가 아니고 내가 낸 돈 원금에서 원금이 이자, 원금이 수익을 발생하는 그 부분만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퍼센트를 떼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수익이 났거나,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꾸 원금을 생각하더라고요. 네, 네.
상당히 적어요. 이게 세액공제를 안 받으면.
네, 네, 네.
이게 보험하고 비슷하거든.
그렇죠. 네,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형편을 봐가면서 연금저축펀드나 이런 걸 하실 때는 꼭 내가 지금 재정 여유가 있으면 세액공제를 안 받으면 나중에 훨씬 연금소득세가 줄어드네.
음. 네. 그렇죠.
그죠?
네.
예, 원금에 대해서는 부과하지 않으므로 그렇게 좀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서 우리가, 어, 비과세 연금 상품에 대한 오해 가운데 이 연금보험, 비과세 연금보험이 아니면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는다.
네.
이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리면 연금저축펀드나 개인형 퇴직연금 아이알피도 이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기준에서 제외되는 금융소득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에도 반영이 안 됩니다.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연금저축펀드나 개인형 퇴직연금을 가지고 있더라도 우리가 걱정하는 잘못된 정보, 건강보험료 폭탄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거 폭탄 되니까 무조건 비과세라고 하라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예, 예, 그런 경우도 있죠.
네네. 음.
또 연간 천이백만 원을 초과하면 종합과세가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네.
이게 또 계속 올라가요.
네. 네.
왜냐하면 돈 가치가 떨어지니까 올해부터는 천오백만 원.
그렇죠. 네.
연간 합산해서 천오백만 원이니까 약 한 월 백이십만 원 조금 초과하면 천오백만 원 넘어가죠.
네.
천오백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합소득세를 낸다. 그거는 맞아요.
네.
그죠?
네.
종합소득세를 내는데 그때는 또 선택하면 돼요.
음.
우리가 나이가 들면 연금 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
네. 다른 소득이 줄어들겠죠.
예, 줄어들거나 또 임대소득 정도 있을 수 있는데 본인이 판단하면 돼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단순히 세금만 생각할 때 연간 천오백만 원을 초과해서, 이게 초과할 때는 초과 금액만 종합소득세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몽땅 다 넘어가요.
음, 음, 그렇죠. 네.
일억만 초과해도 몽땅 다 넘어가는데 오히려 그때 종합소득세율이 더 쌀 수도 있어.
맞습니다. 네. 음. 아, 그렇죠. 소득이 없는 분들은, 네.
<laughs> 그죠? 소득이 없는 분들은 그것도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되고, 그것이 좀 불리하다고 생각하면 종합소득세로 안 넘어가게 하려면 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분리과세를 신청하면 돼요.
네. 음, 음, 음. 그게 좀 유리하죠. 소득이 많은 분들은 또.
그죠? 예, 분리과세를 신청하면 기타 소득으로 십육 점 오 퍼센트 그냥 분리과세로 끝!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네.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과세 연금보험이 아니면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는다?
음,
이 부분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깔끔하게 어, 정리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는 이 노후연금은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연금이잖아요.
음, 네.
연금으로서의 핵심 기능이 매우 중요한데 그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아, 세 가지 있다. 네. 자, 첫 번째는요.
평생 받아야죠.
그렇죠.
평생 받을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음,
예컨대 우리가 어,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종신연금 기능이 기본적으로 돼 있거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다음에 수령할 때.
연금이니까.
그렇죠.
네. 네.
연금이니까. 마찬가지로 연금저축펀드나 개인형 퇴직연금도 내가 종신토록 받도록 설정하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음, 보통 십 년, 이십 년만 생각하는데 선택이 가능한 거죠.
최장 한 삼십 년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죠.
삼십 년이니까.
최장 삼십 년인데 이거는 이제 종신연금 기능은 없어요. 보험이 아니니까.
음, 네네네.
그렇지만 최장 삼십 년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삼십 년이면 거의 종신 비슷하지 않나요?
뭐 육십오 세부터 신청을 해도 구십오 세니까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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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그래서 평생 받을 수 있는가, 내가 가입하려는 상품이 이제 그것을 챙겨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중요한데, 현실적으로 내가 매달 받는 연금이 매년 증가하는가, 이게 중요해요.
음, 음, 네. 음, 네.
예컨대 우리가 국민연금을 비롯한 각종 공적연금, 맞죠?
물가 따라 올라가는 거죠. 네네.
소비자 상승률, 물가 상승률만큼 매년 올려주잖아요.
네. 네네네.
최근에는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많이 올려줬어요.
맞습니다.
그죠?
네네네네.
지난해는 오 퍼센트가 넘게 올려줬고 올해는 뭐 삼 퍼센트가 넘게 올려준다고 하는데 많이 올려줬어요.
오 퍼센트 올려줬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장기 상품 같은 경우에는 돈이 내가 받는 연금액이 계속 올라가야 물가도 오르고 돈 가치도 떨어지니까 그게 서로 상쇄가 되지, 올라가지 않고 다 고정되어 있으면 이게 일, 이 년, 뭐 삼, 사 년은 괜찮을지 몰라도,
네. 그렇죠. 네네네. 음, 네. 그렇죠. 받는 게 이십, 삼십 년이면, 네.
그렇죠. 오래 살수록 나중에 이 돈 가지고 내가 이것 받으려고 연금 들었나 자괴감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또 현실적으로 굉장히 그 돈 가지고 노후 생활을 불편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금 개시된 이후에도 내 돈이 불어나는 상품인가, 이것도 좀 확인해 보셔야 되고, 왜냐하면 이제 훨씬 기니까 납입기간, 납입기간보다 연금 받는 기간이, 그죠.
네. 네. 받는 기간이, 네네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환금성도 좀 보셔야 돼. 예, 근데 우리가 돈이 많으면 상관없지만 만약의 경우 불이익 없이 인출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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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내가 별로 돈이 없어.
음.
근데 연금 하나 있는데, 왜냐하면 수명은 점점 길어지고 요즘 중입자 치료, 암, 뭐 이게 중입자 치료도 한 번 받을 때 오백만 원, 기본적으로 십이에 육천만 원이 든다 그래요.
네. 네, 네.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앞으로 계속 의료기술이 획기적으로 발전돼.
음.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치명적인 질환이라고 생각했던 이 질환도 고가의 의료기술이 초기에는 건강보험 적용되기 전에, 근데 당장에 치료할 수 있다면, 내가 재정으로 치료할 수 있다면 그게 우선이잖아요.
음. 투입되니까 맞습니다. 네. 음. 해야죠.
그죠? 예, 그게 우선이라서 뭐 다른 돈이 많으면 상관없겠지만 정말 돈이 부족하다면 그때 내가 가지고 있는 연금도 조금 인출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불이익 없이 뭐 그런 상품인지, 뭐 그런 한 세 가지 정도, 평생 받을 수 있는가, 받는 연금이 몇 년 증가하는가, 그 다음에 만약의 경우 불이익 없이 인출할 수 있는가, 환금성, 여기까지도 좀 꼼꼼하게 생각하시면서 어떤 상품이 내 형편에 좋을지, 그죠?
네, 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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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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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죠.
판단하는데 좋은 기준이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음. 네. 자, 오늘은 노후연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는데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 정말 상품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노후를 책임지는 상품에 대해서 조금 객관적으로 보고 여러분들 선택할 기준을 잡아드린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저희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